언약의 정체성으로 옷 입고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3일 금요일 날 이스라엘이 이란을 이렇게 공습을 하였습니다. 공습했던 대상 시설은 주로 핵시설과 주요 군사시설 이렇게 공격을 하게 되었는데, 그로 인해서 온 세계가 이렇게 긴장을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한 이후에 얼마 되지 않아서 이란은 또다시 보복 공격으로 이렇게 이스라엘 수도에다 미사일을 쏘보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나라들, 이거 이제 또 중동 전쟁으로 번진 것이 아니냐, 세계의 또 유가가 또 폭등하는 것이 아니냐, 온갖 우려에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이로 인해서 많은 뉴스 보도가 나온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했던 가장 큰 이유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이란이 이렇게 핵시설로 인해서 핵무기를 계속 개발을 하다 보니까는 이것이 장차 자신들의 나라에 있어서 큰 위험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선제 공격을 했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지난 주일날 이렇게 성도님들과 밥을 먹으면서 같이 또다시 이야기를 나누게 됐는데, 그런 가운데서 사람들이 제일 관심이 있었던 것은 누가 잘했고 누가 잘못했고 거기에 관심이 있기보다는 어떻게 이스라엘이 이렇게 온 중동과 전쟁을 펼칠 생각을 하고 있느냐라는 주제가 주로 그 핵심 주제였습니다. 처음에는 팔레스타인과 전쟁을 치르고 헤즈볼라랑 전쟁을 치르고 그것이 끝나자마자 또다시 이렇게 이란을 공격을 하다 보니까는 정말로 과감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란과 전쟁을 치르면은 그 주변에 있는 이슬람 국가들도 같이 전쟁을 치르게 되는데 이스라엘로서 그들을 다 상대하기는 상당하게 무모해 보였다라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화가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란의 군사력을 보면은 이스라엘보다는 압도적으로 더 큰 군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이스라엘의 군사력을 보면은 미사일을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대규모 지상전을 펼칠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 여기에 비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보면은 군사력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하면은 단지 그냥 그들의 무기가 최신식의 무기를 지니고 있다는 딱 요 정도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런 상황에 본다라고 하면은 이스라엘이 펼친 이 전쟁 상당히 무모하다라고 할 수는 있지만은 참 놀라운 것은 이들이 아직까지는 이 중동에서 절대적인 강국으로 자리 잡고 있고 지금은 이 이스라엘을 함부로 대할 수 있는 나라가 중동에서는 아무도 없다라고까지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스라엘은 나라는 상당히 작습니다. 이란이든지 아니면 사우디든지 아니면 그런 나라랑 비교를 한다라고 하면 상당히 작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중동 지역에서 막강한 강대국으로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강대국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이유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해 주신 약속이었기 때문에 이들이 이렇게 강대국으로 자리 잡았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최첨단의 무기, 그들이 부해진 것, 그들의 강대국의 조건이 아니라 어제 우리가 읽었던 말씀 중에서 14절 말씀에 보시면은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라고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내가 이 나라를 영원한 내 집으로 여기겠다. 나는 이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고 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해지겠다. 다윗의 가문이 영원할 것이고 다윗의 가문이 견고해질 것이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하셨던 겁니다. 물론 이 약속 우리는 1차적으로 봤을 때 믿음의 자녀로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가 그로 인해서 이렇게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히 견고해진다는 것으로 우리는 이 말씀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주셨을 때는 물론 구속사적인 관점도 있었지만은 그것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너의 가문이, 너의 집안이 대대적으로 흥행할 것이다, 대대적으로 강대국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보면은 이 약속이 깨진 게 아니냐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바벨론으로부터 침략을 당하고 나라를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겨우겨우 돌아왔는데 또다시 헬라로부터 침략을 당하고 또다시 나라를 빼앗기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어떻게 복귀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는 로마인들로부터 지배를 받아가지고 또다시 나라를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라 없이 수백 년, 천년 넘게 이렇게 지내왔는데 그 서러움이 끝나기도 전에 독일군으로부터 대학살을 당하면서 이스라엘 민족들 정말로 소멸 위기까지 이렇게 처하게 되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니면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다시금 강대국으로 이렇게 버젓이 중동에서 그 자리를 잡고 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문자적으로 그대로 이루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주신 기록된 말씀, 때로는 이것이 되게 허구맹랑하게 들릴 때도 있고 때로는 이것이 정말로 사실이냐 아니면 이것이 우리가 문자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느냐라고 생각을 할 때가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 빈말은 아닙니다. 사람들은 간혹 빈말을 할 때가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하신 그 모든 말씀은 때로는 구속사적인 관점으로서 이루어지는 부분들도 있고 때로는 그 모든 것들이 문자적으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믿음의 자녀로서는 이 말씀에 대해서 뭐 이럴까 저랬을까 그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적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하신 말씀 절대로 변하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실천을 하여 주시고 이루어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이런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았기에 다윗은 그냥 그 모든 약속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도대체 누구이기에, 내 집이 도대체 무엇이 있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다시금 되묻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여기서 다윗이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정말로 내가 이 은혜를 받기에는 너무나도 벅찹니다. 나는 이런 은혜를 받을 자격이 전혀 없습니다. 라고까지 이렇게 말을 하였던 겁니다. 이 자세가 정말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꼭 필요한 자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떤 자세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를 부어주신 것이고 믿음의 자녀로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모든 약속에 대해서 감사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항상 기뻐하고 항상 감사하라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의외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기쁨이 없을 때도 있고 감사함이 없을 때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왜 이런 마음이 들지 않을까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는데 왜 내 인생은 이렇게 잘 풀리지 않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런 헌신을 하였는데 하나님, 왜 하나님의 약속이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주로 보상 심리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는 그런 가운데 감사함이 줄어들 때도 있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 불평과 불만이 늘어날 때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말씀을 보시면은 우리는 보상 심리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은혜를 부어주신 것이고 아무런 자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것 이상으로 우리들에게 복을 주신 분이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시험에 들 때 주로 이럴 때 시험에 듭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을 다해서 봉사했는데 왜 내 인생은 이렇게 풀리지 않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착한 삶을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악인들이 훨씬 더 잘 사는 것을 봤을 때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이 굳이 의미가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볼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근데 이럴 때마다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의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만약 이렇게 따진다라고 하면은, 하나하나씩 따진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자격 전혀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에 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행한 것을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비교 불가한 그런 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모든 은혜를 우리의 행위대로 보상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말도 안 되는 평생 갚지도 못하는 빚을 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보시더라도 내가 무엇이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가정을, 내 집안을, 내 가문을 이렇게 소중하게 여기십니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해온 것, 이 모든 것만 보더라도 너무나도 많은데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 아직도 부족하다. 내가 이제는 너에게 베풀어준 그 은혜로 그치지 않을 것이고 앞으로 너에게 훨씬 더 많은 은혜를 베풀어 줄 것이고 너의 미래까지 내가 이렇게 책임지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 정말로 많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이고 우리 인생에 얼마나 많은 위기를 경험을 했습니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위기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만약 제가 제 인생만 바라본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 너무나도 큽니다. 근데 오히려 이렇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여기신 것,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지금까지 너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티끌에 불과하다. 내가 너에게 장차 부어줄 그 은혜를 생각하면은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앞으로도 우리의 미래를 약속해 주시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자녀 끝까지 돌봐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 약속뿐만이 아니죠. 무엇보다도 우리가 약속받은 것, 이 세상에 있는 그 모든 것, 아무리 우리가 누린다고 하더라도 결코 작다라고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비교할 때는 우리가 이 세상에 누리는 이 모든 것 작다로밖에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믿음의 자녀로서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그냥 그렇게 굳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것을 허락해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실 준비가 되어 계신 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나갈 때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나의 인생을 인도해 달라라고 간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나는 이것이 세상에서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것이 보잘것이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훨씬 더 큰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굳이 내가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를 내 기준으로 축소시킬 필요가 없고 오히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지혜를 발휘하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은 내가 무엇을 달라, 내가 무엇을 요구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도해 주신 대로 따라간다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을 예비해 주시는 분이심을 말씀을 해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큰 은혜를 부어주신 이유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을 받았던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기쁨으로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마음에 꼭 새길 필요가 있어요. 믿음의 자녀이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를 얼만큼 아껴주실까요? 말씀에 보시면은 다윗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속하셨다는 것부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들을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시켰어요. 절대로 나올 수 없는 그런 나라에서 종으로서 430년 동안 이렇게 살았는데 거기에서 하나님께서는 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는 가나안에 정착을 해가지고 가나안 족속들을 이렇게 쫓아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땅을 허락을 해 주셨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주변 국가들을 부럽지 않도록 막강한 왕국을 이렇게 세워주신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런 은혜를 누릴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들을 선택하여 주셨던 선민이었기 때문에, 구원의 은혜를 받았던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이었기 때문에 이들은 이들의 정체성을 깨닫고, 아, 우리가 이 은혜를 누리고 있구나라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고백을 하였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귀한 아들, 딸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면 믿음의 자녀로서는 여기에 대한 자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것이고, 이에 대해서 우리는 세상에 살아갈 때 담대하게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을 자랑스럽게 여겨야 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모든 진리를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선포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어찌 보면은 당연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의외로 많은 크리스천들, 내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이 얼만큼 위대한 분인가를 잊어버리고 살 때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진리의 말씀조차도 되게 하찮게 여길 때가 많습니다. 최근에 제가 아이들 친구들 부모님과 이렇게 좀 대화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마침 아이의 친구 부모가 이렇게 크리스천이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그냥 제가 목사라는 것은 아마도 몰랐던 것 같아요. 이런저런 대화를 이렇게 나누게 되었는데 그냥 그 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자기는 이렇게 이렇게 자녀를 양육하기를 싫은데 자기 부모님이 신실한 크리스천이기 때문에 자녀들을 이렇게 이렇게 양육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모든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전반적인 뉘앙스는 자기는 그런 가르침이 고지식하고 그런 다음에 그것이 더 이상 이 시대는 적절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그냥 우리 부모님이 그냥 크리스천이기 때문에, 신실한 독실한 크리스천이기 때문에 자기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따르고 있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전하시더라고요. 그를 들을 때 상당히 그냥 불편하더라고요. 본인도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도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작 거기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지 않고, 그다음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부모님들은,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 자녀에게 이렇게 영향력을 미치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조차도 하찮게 여기면서 자기는 그렇게 키울 생각이 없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말을 하였던 겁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 유일하신 분이시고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그럼 믿음의 자녀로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섬길 수가 있다는 것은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더욱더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 것이고, 이 세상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데 열심을 다해야 됩니다. 다윗은 그의 고백 가운데서 말씀하신 것, 주 외에 하나님은 없고 주와 같은 분은 전혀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비교 불가한 전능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참된 하나님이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였던 겁니다. 믿음의 자녀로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위치에 자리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과 비교할 것, 견줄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 비교 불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유일한 진리고 세상에 있는 모든 가르침은 사도 바울의 말을 비하면은 그냥 배설물로 여긴다고 하더라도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그 어떤 것과 비교되는 것을 원치 않고 계십니다. 이것을 사무엘 말씀에도 보여주신 적이 있으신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과 전투를 벌였을 때 그들이 패하게 됩니다. 패하게 되다 보니까는 거기서 두려운 마음에 왜 우리가 패하게 되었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궤를 전쟁터로 가지고 나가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보장해 주실 거야 라고 이렇게 착각을 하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마치 부적으로 사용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우상으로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시금 패배를 안겨주셨고 무엇보다도 그 언약궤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마치 우상처럼 동일하게 여겼다 보니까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 어떤 은혜도 베풀어 주지 않으셨던 것이었죠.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여기서 그 이야기가 끝나지 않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 승리를 거둔 이후에 자신들의 믿고 있는 신이 절대적으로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곤 신전에다 이렇게 비치하게 됩니다. 다곤 신 발 아래다 이렇게 두었던 것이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음날 그 신상을 쓰러뜨려 버리고 언약궤 밑에다 이렇게 두셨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다급해져 가지고 다시금 그들의 신상을 이렇게 세웠는데 이튿날이 되었을 때 그 신상 다시금 쓰러져 있었고 머리와 팔, 다리 다 끊어진 상태에서 몸뚱아리밖에 남지 않은 그러한 수치를 그들에게 안겨주셨습니다. 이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셨고, 세상의 신들을 보면은 자기의 힘으로 움직이지도 못하고 사람에 의해서 이리저리 움직여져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신상을 쓰러뜨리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주실 수가 있으심을 이렇게 다시금 보여주신 겁니다.
믿음의 자녀로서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알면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간구를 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되는 겁니다. 다윗은 이 기도를 드리는 가운데 어떻게 고백을 했느냐? 하나님의 뜻이 전해졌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지 말라고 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여기서 다윗 토달지 않아요. 하나님, 내가 기쁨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다고 하고 이게 잘못된 행동이 아닌데 왜 이거 허락해 주지 않으십니까? 저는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라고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면은 제가 그 뜻을 순종하겠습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서 더 추가적으로 기도하는 것, 하나님, 이 나라를 견고하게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 조상, 내 후손들까지 지켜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으니 그들의 인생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한편으로 우리가 이 기도를 들으면은 좀 오해의 소지는 있을 수가 있어요. 아, 뭐야, 다윗이 인간적인 욕심을 내고 있는 것이냐? 다윗이 또다시 왕이 됐는데 거기서 만족하지 않고 또다시 더 많은 것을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런 생각이 문득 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다윗이 물질에 대한 욕심을 냈던 적도 한 번도 없었고, 무엇보다도 다윗이 자기의 왕위를 견고하게 세우려고 그 어떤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우셨고 다윗이 지금 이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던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하셨으면은 하나님 그 약속 이루어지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욕심을 내면서 더 많은 것을 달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이 온전히 이루어지시길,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기를 이렇게 간구를 하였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위해서 선하신 뜻을, 선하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것, 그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고 간구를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선하신 뜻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루어주시고, 말씀 또한 보시면은 그 은혜가, 그 복이 영원히 누릴 수 있도록 이렇게 간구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복을 영원히 누리는 비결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데 열심을 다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한 그 이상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모든 말씀이 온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 주실 거라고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다. 믿음의 자녀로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거함으로 인해서 영원히 하나님의 복을 누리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